자기, 세란이 잘 바래다 주고 와. 알았지?
세란 씨, 왜 그래요?
눈앞에 상철 씨가 있는데도 상철 씨가 그리운 그 느낌 알아요?
아, 저기, 저는 그...
내가 먼저 말할게요. 하, 알아요. 우리 이러면 안 되는 거 너무 잘 알아요. 다정이한테도 미안하고. 하지만 상철 씨를 오래전부터 사랑했어요. 다정이가 상철 씨를 결혼 상대로 소개해주는 그 첫날부터 한눈에 좋았어요. 상철 씨가. 하지만 우리 여기서 더 나가면 안 되는 거겠죠.
미안해요. 나 때문에 울지 마요, 세란 씨.
아니에요. 상철 씨 사랑하는 마음 나만 접으면 되니까 내가 접을게요. 그게 맞아요. 우리 계속 봐야 하는 사이니까 앞으로 내 친구의 남편으로만 대할게요. 상철 씨도 오늘 내가 한 얘기 잊어버리세요. 아니, 안 들은 걸로 해요. 알았죠?
아, 얘 택시만 태워주고 오라고 했더니 어디까지 바래다 주느라고 아직 안 와.
상철이 아직 안 왔니?
네, 나가볼게요.